그날 저녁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니 아내가 설거지를 하며 느닷없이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오늘 백화점에서 옷을 하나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
피곤했던 탓일까요? 저는 아내의 말이 귀에 거슬렸습니다.
정말 괜찮던데 세일이 내일까지래. 사도 될까?
아내가 말끝을 흐리며 조심스레 묻는데 저도 모르게 짜증부터 나더군요. 우리가 지금 백화점 옷 살 형편이야. 정신 좀 차려. 아내는 흠칫 놀란 듯 손을 바지에 문질러 닦고는 힘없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알겠어. 내가 좀 철없었지? 미안해.
아내가 말없이 설거지에만 집중하더니 결국 아무 말도 안 하고 조용히 소파에 앉더군요. 저는 티비를 보며 혼자 씩씩대다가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한참 후 거실로 나와보니 아내가 웅크린 채 소파에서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눈가가 부어있는 걸 보고서야 울다 잠들었다는 걸 알았죠. 다음날 아침, 아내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차분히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그런 아내를 보는데 제 마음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차마 따뜻한 말을 건네지 못하고 현관문을 나서며 퉁명스레 말했죠. 그 옷 그렇게 사고 싶으면 사. 아내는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며칠 야근하면 그 옷값 정도는 벌 수 있겠지. 그날 저녁 퇴근해 집에 들어서자 아내가 현관까지 뛰어나왔습니다.
여보, 빨리 들어와 봐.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아내는 제 팔을 잡아끌더니 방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는 쇼핑백에서 옷을 꺼내 제 팔에 끼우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뭐야?
어머, 딱 맞네. 역시 우리 신랑 옷걸이 하나는 끝내준다니깐.
그제야 상황을 이해했습니다. 백화점에서 본 옷은 아내의 옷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제 옷이었어요.
당신 봄 재킷 몇 년째야? 다 해줬잖아. 당신 멋있게 보이면 나도 행복하거든.
아내는 그렇게 말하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나는 그냥 당신이 조금이라도 더 편하고 더 멋있어 보였으면 좋겠어서 그랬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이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야속하게 굴었는데도 아내는 저를 위해 백화점에서 옷을 사왔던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천사 같은 아내를 꼭 안으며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언제나 나는 철이 들까? 이 사람에게 더 잘해야 하는데. 아내는 제게 가장 큰 선물이었고 가장 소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사랑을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겠다고 결심했습니다.